아, 네, 조 변호사입니다. 아, 이제 퇴근합니다. 오늘 뭐 경찰서 가서 어, 대질신문 마치고 이제, 이제 퇴근하는 길이고요. 사무실 들렀다가 아, 이제 오늘 이제 카메라를 저기 바깥으로 한번 돌려봤어요. 이제 차창 바깥으로 한번 이렇게 돌려봤습니다. 강남이고요. 아, 오늘 이상하게 좀 이 <laughs> 열받는 일들이 한 두세 가지가 저녁에 동시에 발생해가지고 아우 막 이렇게 좀 열을 팍 좀 받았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뭐 옆에 같이 있던 후배 변호사 깜짝 놀랐을 텐데 제가 웬만하면 화를 잘 안 내는 편인데 아우 열이 빡 받아가지고 막 그 엑스, 엑스를 좀 했죠. 저도 또 열, 열 받으면 또 그렇게 되거든요. 아, 여러분들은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십니까? 스트레스. 어, 각 사람마다 스트레스를 푸는 방식이 있죠. 어, 제가 책에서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. 특히 그 사장들, 씨이오들은 뭔가 자기만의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있어야 된다. 그게 있어야 직원들을 덜 들들 볶는다. 그게 없는 사람은 <laughs> 직원들을 들들 볶게 된다. 그러니까 주말에 누군가는 뭐 산악 자전거에 미쳐서 또 뭐 등산에 또는 뭐 그림을 그린다, 음악을 한다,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술을 거의 잘 못해요. 제가 예전에 어릴 때는 술도 꽤 많이 먹었는데 이제 저는 술을 한, 한두 잔만 먹으면 얼굴이 빨개지거든요. 그러니까 그 요즘 무슨 그 리포트 같은 거 보면 나오잖아요. 술이 그렇게 먹고 빨개지는 사람들은 이 체질상 안 맞는 사람이다. 그래서 저는 술은 체질이 안 맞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술은 잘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술을 사실상 뭐 끊은 지가 거의 한, 한 십 년 넘는 것 같아요. 일 년에 제가 술을 먹는 횟수가, 제대로 먹는 횟수가 한 뭐 한 열 번 미만일 거예요. 그것도 뭐 자의가 아닌 타의로 가서 먹는 거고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저는 이제 술 먹는 거는 저한테는 스트레스 푸는 게 아니고, 제가, 아, 저는 도대체 스트레스를 뭘로 푸냐 생각해 보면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노래 부르는 거였어요. 그 제가 대학교 이 학년, 아, 대학교 삼 학년 때 그때 이제 막 노래방이 처음 나오고 그랬는데 한창 때는 노래방 가면 한 두 시간, 세 시간을 막 계속 불렀죠.
노래도 뭐 팝송도 좋아하고 가요도 좋아하고 트로트도 좋아하고 일본 노래도 부르고 중국 노래도 부르고, 그 이제 노래 부르는 것을 제가 되게 좋아하고요. 그래서 정말 미친 듯이 노래를 한 몇 시간을 부르면은 스트레스가 풀리는 그런 게 있고, 자연히 이제 저는 이제 뭐 음악을 좋아하니까 음악 듣는 것도 좋고, 그리고 예전에는 참 책 보는 걸 진짜 좋아했었죠. 그래서 저는 책을 한 몇 권을 동시에 보거든요. 그러니까 책을 이렇게 쌓아놓고 뭐 침대 옆에, 그 다음에 뭐 식탁에, 또 화장실에 이렇게 책을 이렇게 몇 권씩 놓아놓고 이제 옮길 때마다 책을 막 이렇게 보는 거예요. 그리고 뭐 밑줄 쳐서 나중에 글로 옮기고. 그러고 보면 저는 그렇게 아웃도어 형식은 아니고 인도어 형식, 형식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등산 이런 거 되게 싫어하고, 운동도 아 이게 골프도 이렇게 한 십 년 전에 꽤 좀 쳤었는데, 제가 운동신경이 안 좋은 건 아닌데 아 이게 별 재미가 없는 거예요. 시간도 너무 많이 잡아먹는 것 같고, 그래서 골프도 별로고, 그래서 뭐 본의 아니게 되게 좀 정적인 뭐 책을 본다든가 또 글을 쓴다든가. 그래서 요즘 제가 이제 유튜브를 좀 본격적으로 하고, 저는 좀 이렇게 컨텐츠를 만드는 거에 되게 관심이 있어요. 그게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뭐 <clears throat> 음성 컨텐츠도 만들고, 그래서 팟빵으로도 올리고, 그거 하면서 이제 오데시티라고 하는 프로그램도 제가 쓰고, 그 다음에 요즘은 이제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 뭐 지금 이게 프리즘이라는 프로그램으로 하는 건데, 프리즘, 그 다음에 그 화면을 이렇게, 어, 캡처하는 뭐 곰캠, 또 뭐 곰믹스, 그러니까 이런 그 그러니까 뭔가 컨텐츠를 가지고 동영상이라든가 음성이라든가 이미지로 만드는 거. 요즘은 또 그 망고보드라고 있죠. 망고보드라는 걸 가지고 이렇게 파워포인트처럼 만드는 거. 예전에는 그런 것들을 직원들에게 좀 부탁하고 시키고 그랬는데, 그래서 뭐 디자이너가 있다든가 또 영상을 담당하는 친구한테 부탁하고 그랬는데, 요즘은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 프로그램들이 너무 잘 나와요. 그리고 이거를 실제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이 그거를 이렇게 직접 만져야 이게 제대로 효과적으로 나오지, 이걸 한 달이 걸쳐서 이거 해봐라 저거 해봐라 하니까 이게 마음대로 잘 안 되는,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어 제가 이제 이게 법률 컨텐츠를, 제가 법률 컨텐츠, 협상 컨텐츠, 인문학 컨텐츠를 이제 지금 제가 만드는 것들은 다 좀 뭐랄까 샘플이에요. 샘플. 샘플이고, 어, 이런 형태도 만들어 보고 저런 형태도 만들어 보고, 그래서 아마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제 컨텐츠가 좀 일관성이 없다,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얼굴이 튀 튀어나와서 하는 영상도 있고, 또 뭐 파워포인트 같은 게 돌아가는 것도 있고, 어떤 거는 파워포인트에 사람 얼굴도 나오고, 왜냐하면 제가 여러 가지 형태를 지금 테스트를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법률 컨텐츠는 어떻게 해야 전달력이 높고, 또 협상력 컨텐츠, 인문학 컨텐츠, 또는 제 생활에서 느끼는 이런 소소한 일상은 어떻게 제 나름대로 컨텐츠를 좀 분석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래요. 오십 대 남자가 이런 컨텐츠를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가꾸는가에 관심을 갖는 건 좀 쉽진 않잖아요. 근데 저는 그것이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뭐 소송을 하는 것 자체는 어차피 이거는 뭐 제 본업이니까. 그런데 정말 많이 힘이 들죠. 그래서 저는 어, 이런 그 뭐 컨텐츠를 만들고, 특히 이제 인문학 컨텐츠를 만들 때 동양 고전이라든가 제 생각을 담아서 이렇게 뭔가를 만들 때가 가장 이렇게 정신적으로 좀 엔돌핀이 도는 것 같아요. 아, 오늘이 화요일이죠. 이번 주는 월화가 좀 빡셌습니다. 일들이 많았고요. 아, 그리고 내일은 오후에 재판이 하나 있고 오전에 재판이 없는데, 이제 오전에는 그 의견서를 좀 써야 되는데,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간단한 의견서들은 후배들이 쓰고 제가 빨간 펜을 하지만 좀 헤비한 것들은 제가 직접 쓰거든요. 그 문장을 이렇게 쓴 다음에 이렇게 다듬어가는 그 재미가 있어요, 진짜. 그 문장은 한 번 다듬을 때보다 두 번 다듬을 때, 두 번 다듬을 때보다 세 번 다듬을 때가 훨씬 더 문장이 이렇게 폼이 나거든요. 아, 그래서 결국 저는 뭐 제가 이제 후반기, 인생 후반기는 뭐 변호사라는 본업은 계속 가져가면서 어떤 다양한 컨텐츠를 어, 많이 만들어내는 것. 그런데 이제 제가 어, 예전에 블로그도 많이 하고 그때는 제가 인풋을 많이 했었어요. 인풋도 많이 하고 그 인풋에서 아웃풋을 많이 가지고 갔었는데, 요즘은 인풋보다는 예전에 했던 인풋 가지고 계속 아웃풋을 써먹는 것 같아서 약간 고갈된 듯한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래서 음, 다시 인풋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. 그 인풋을 한다는 게 결국은 독서겠죠. 그리고 요즘 뭐 제가 유튜브를 많이 하다 보니까 좀 날을 잡아요. 그래서 오늘 하루는 뭘 봐야지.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요즘은 일본 전국시대 있잖아요. 제가 예전에 뭐 야마오카 소하치죠. 야마오카 소하치라는 사람의 그 대망이라는 책도 보고 그랬는데 하도 기억이 가물가물해가지고 일본 전국시대 오다 노부나가, 도요토미 히데요시, 도쿠가와 이에야스 요 부분에 이제 그 유튜브를 한 며칠째 지금 보고 있어요. 이게 유튜브에서 딱 하나의 테마를 잡아가지고 딱딱딱 이렇게 하면 그게 좀 정리가 잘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오늘부터는 메이지 유신, 메이지 유신이나 뭐 대정봉환 뭐 이런, 그 다음에 그 영화 라스트 사무라이에 그 나오는 그런 장면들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새로운 지식을 좀 체계적으로 습득하고 이것을 이렇게 또 공유하는 이런 것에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하루 저도 힘든 하루였고 여러분들도 good night 하십시오.